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백핸드를 했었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네 번째 시간이죠. 포핸드 백핸드 연결 동작에 대해서 오늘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 전국에 계시는 동호회 회원님들께서 이거는 분명히 이제 제 스타일이고 정답이 아니라는 점 항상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 스타일이 마음에 드시면 오늘 레슨 영상 잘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포핸드와 백핸드를 이제 연결 연습을 하다 보면 우선 이제 그립면에서 꽉 안쪽으로 너무 꽉 쥐고 포핸드 백핸드를 하게 되면 이 안쪽에서 라켓이 돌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환하기가 좀 힘든데요. 그런 면에서 이제 일단은 그립에서 너무 꽉 쥐지 말고 내 엄지손가락이 러버를 살짝 닿으면서 엄지손가락하고 중지손가락이 이제 한 손가락 정도 떨어질 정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라켓하고 이 내 손이 손가락 사이가 너무 붙지 않고 조금만 떨어지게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검지손가락은 너무 올리지도 말고 내리지도 말고 그냥 적당히 그래도 이제 내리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이제 그럼 이제 자세를 잡고 포핸드에서 백핸드 전환을 할 적에 일단은 손가락을 움직여야 된다. 아니면은 꽉 쥐고 있어야 된다. 솔직히 이러한 부분에서는 이 손가락과 이 손목이 정말로 유연성이 좋아서 아예 안 움직이고 그냥 꽉 쥐고 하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근데 이제 대다수 이제 제가 생체 쪽에 이제 계속 레슨을 하다 보니까 안 움직이고는 그립이 전환이 안 돼가지고요. 자꾸 꺾여 있고 백핸드도 막 잘 안 돼 있고 어깨에 힘만 들어가고요. 백핸드를 했는데 이게 자꾸 안 꺾이니까 그래서 이제 정답은 아니지만 제 레슨 방법은 이 상태에서요, 중지손가락에 힘을 살짝 풀어주면서 안쪽에서 라켓이 살짝 돌아가게끔 만들어서, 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저는 전환할 적에 손가락을 살짝 움직여주면서 손아귀에서 라켓이 돌도록 만들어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포핸드 하실 적에는 이 검지손가락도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스타일은 검지손가락이 살짝 올라가고요. 살짝 올라가야 공격적인 포핸드가 나오더라고요. 자, 그리고 백핸드 할 적에는 보세요. 포핸드하고 백핸드 할 적에는 이런 식으로 더 밑으로 살짝 내려주는 거. 그래서 손가락도 숨을 쉬어야 된다는 생각에 저는 약간씩은 움직이라는 저한테 배우시는 회원님들에게 조언을 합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이런 식으로 전환을 하면서 하지만 연결할 적에는 볼이 정말 어떻게 올지 정해져 있지만 미들로도 올 수도 있고 사이드로 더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순간순간에 라켓을 더 안쪽으로 감아서 칠 수도 있고요. 내 몸쪽으로 왔을 때 살짝 열어서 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립을 너무 붙여잡지 말고 조금은 내가 커브도 할 수 있고 슈트도 할 수도 있는 그런 타법을 해주기 위해서 라켓 그립은 조금 빼고 손가락으로 움직이라는 조언을 하면서 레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들으시는 이제 회원님들은 이 방법을 한번 시작해보고, 근데 정말로 내가 라켓이 막 놀다가도 맞는 순간에만 라켓을 딱 잡고 치게 되면 볼이 실수가 없다는 점. 근데 이제 볼이 맞으면서 라켓이 흔들린다는 것은 그건 잘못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이제 왼손잡이 기준으로 포핸드, 백핸드를 이제 연결 연습을 하다 보면 일단은 내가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포핸드 미들 라인 쪽에 배꼽 정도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딱 쓰세요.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은 포핸드 자세가 이제 하나, 이게 하나예요. 자, 이 상태에서 치고 난 다음에 이제 둘 하면서 왼발이 오른발을 모아주면서 둘, 그 다음에 스윙이 내려오죠. 둘, 그 다음에 셋, 백핸드 밀었어요. 셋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동작인 이제 포핸드로 전환을 하면서 오른발이 왼발을 모아주면서 이렇게 되겠죠. 자, 빠른 동작으로 하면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느낌인데 포핸드를 할 적에는 중심 이동이 돌아가고요. 백핸드 할 적에는 그냥 내 앞에서 밀어준다는 점. 왜 그러냐면 볼이 빨리빨리 진행이 되고 박자가 빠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그래서 백핸드를 하고도 움직임과 동시에 중심이 틀어지는 거죠. 셋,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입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만약에 오른손잡이랑 랠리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 상태에서 오른손잡이의 백사이드가 여기니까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겠죠. 자, 보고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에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둘, 셋. 자, 이제 마찬가지로 자, 따라갔어요. 따라가게 되면 내가 상대방한테 오른손잡이 백사이드로 보내려면 그냥 치기, 그냥 생각 없이 치게 되면 볼이 미들로도 갈 수도 있고 뭐 자꾸 흔들리니까 될 수 있는 한 백사이드로 정확하게 보내려고 여기에서 내가 맞는 순간에 스냅에 약간의 밀리지 않게 힘을 주면서 보내줘야 대각선 방향으로 빠지겠죠. 그런 다음에 백사이드로 오게 되면 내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확히 보내야 되는데 하나, 둘, 셋에 밀면 밀려서 마찬가지로 볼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둘 반에 나가주는 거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스텝을 할 때 다리가 부딪히지 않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움직여서 내가 두 번을 칠 수도 있겠죠. 포핸드 백핸드를 연속 동작으로 자세를 정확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저는 두 번, 두 번을 많이 시킵니다. 두 번, 두 번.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제가 볼 때 하나하나 할 적에는 백핸드 자세에서 중심을 전혀 쓰지 말라고 했는데, 보세요. 하나, 둘 하고, 셋, 넷. 이 중심은 그냥 스윙을 따라가는 중심이에요. 그쵸? 따로 막 이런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백핸드를 굳이 막 중심을 쓰려고 그렇게 노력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스윙에 의해서, 백핸드의 스윙에 의해서 중심이 그냥 이런 식으로 흔들어주는 느낌이거든. 자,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둘, 하나. 그 대신 포핸드에서는 중심을 정확하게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그래서 이제 제가 포핸드 백핸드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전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환이라는 것은 내가 포핸드를 하고 백핸드에 왔을 때 빨리 전환을 해서 그립을 다시 백핸드 그립으로 잡아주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가 아까도 말씀했지만 손가락을 움직여야 된다, 안 움직여야 된다. 이 부분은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내가 배우고 있는 선생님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회원님들께서 나는 아직 선생님이 없다 그러면은 저한테 정답을 맞추면 어떨까요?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는 한번 이 영상을 보고 연습해 보시면 손가락을 잠깐 중지를 치고서 중지를 살짝 띄워주면서 라켓을 딱 바꿔 잡게 되면 라켓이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된다는 점. 그런 다음에 포핸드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살짝 떨어뜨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 영상 보시고 내일은 한번 포핸드 백핸드 전환 연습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은 이제 볼은 많이 안 쳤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설명하는 내용이 회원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날씨가 너무 추웠습니다. 뭐 탁구장에서 난방을 틀어놔도 이 추위를 너무 추워서 밖에는 지금 막 내일은 그리고요, 한파가 제일 너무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 한파를 탁구 열기로 더 열심히 하셔서 이겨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이 영상 꼭 구독 신청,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